오, 야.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말에 밖으로 꾸역꾸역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락산이고요. 기차바위가 제일 유명하죠. 바위길에 밧줄만 자꾸 올라가는 그 코스를 좀 누군가가 밧줄을 다 잘라버려가지고 한 이 년 동안 닫혀 있었대요. 작년 십일월쯤에 다시 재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차바위 코스 가려고 지금 수락산 나왔습니다. 부지런히 걸어보겠습니다. 성림사 통과해서 기차바위 돌고 정상 찍고 내려오겠습니다. 막상 또 등산 오니까 힘이 납니다. 힘들 때는 밖으로 나와야 돼 오히려. 아주 보기도 좋고 듣기도 좋네요. 살아있는 느낌이 든다. 계곡물 맛 좀 볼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오늘 목표가 이게 아닌데? <laughs> 근데 여기 길이 너무 좋아서 시원하다. 오, 쉣. 네, 이제 그냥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도저히 더 이상 저 길로는 갈 수가 없다. 아니, 갑자기 그냥 우박이 내리네? <laughs> 지금 사월 중순인데 제가 항상 등산을 하건 어딜 가건 이 상황이랑 상관없는 말들을 주절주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한마디도 못합니다. 지금 화면에 잡힐라나 모르겠는데 우박이 너무 많이 내려서 이 수락산도 완전히 바위산이라 산길이 쉽지가 않네. 미끄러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사월 중순에 제가 설경을 타보네. 진달래와 눈이 공존하는 경관을 본 적이 있나요? 아, 진달래는 폈는데 눈이 내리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 바위 사이에 핀 한떨기 꽃들이여. 야, 근데 산길 너무 이쁘다. 버진로드네, 버진로드. 장인어른이 내 손 잡고 올라가줘야 될 것 같은데. 생기면 잘해드리겠습니다, 장인. <laughs> 아니, 양옆에 꽃 있고 위에 눈 날리고 그럼 이게 버진로드 아니니까 버진로드 버진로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꽃은 피고 눈발은 휘날리고 내님을 찾아 떠나가는 한양길 같네요. <laughs> 눈은 푹푹 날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저 바위 쪽 어딘가 기차바위일 것 같은데 양갈래길인데 저는 꽃길로 가겠습니다. 야, 정말 기이한 풍경이네요. 저런 바위가 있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 만년설이 있네요. 저기 만년설? 히말라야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으러 가는 길 같네. 뭔가 길이라기보다 물길 같아요, 물길. 만년설이 녹으면 여기로 이제 강이 하나 만들어져서 추락주의. 어, 그렇네. 여기는 바로 추락이네. 설경이, 설경이 설경구네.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 눈이 와가지고 속도가 너무 느린데 내가? 과연 이 남자는 시간에 맞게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정말 인간을 시험하는 길들이 많구만. 수락산이 만만한 산이 아니네. 근데 애초에 우리나라에 만만한 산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뭔가 입질이 오는 느낌인데? 이거 하고 저긴 어떻게 가냐? 여기 한번 들렸다 갑시다. Oh my god. 저 운무 보여요, 운무? 와, 여기 너무 아름답다. 여기서 좀만 쉬다 가겠습니다. 오! 오늘 간식은 오렌지. 아니, 지하철역에 과일 가게가 있어서 세 개만 산다고 하니까 또 세 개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렌지를 간식으로 먹겠습니다. 근데 오렌지가 손으로 뜯기가 무지 힘든데. 근데 오렌지를 먹으니까 힘이 좀 납니다. 수분과 당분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laughs> 오렌지. 물티슈는 산리오 쿠로미 물티슈. 다 먹었고 손이 너무 시려워서 청주부터 함께하고 있는 장갑 끼고 파이팅! 아니, 계단이 <laughs> 거의 구십 도야. 어? 이게 도대체 무슨 계단이냐. 아휴, 이게 도대체 무슨 계단이니. 아휴, 아휴, 씨. 여기 길은 맞냐 근데? 길이 또 맞네. 무슨 극기훈련이네, 극기훈련.
몇 시에 올라왔냐고요?
예.
두 시 한 이십 분.
두 시 반쯤이요? 아, 제가 두 시쯤 왔는데 어, 엄청 빨리 오셨네요.
올라오는 것도 올라오고 내려가는 게
그러니까요, 내려 이거 어떻게 내려가요 이거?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산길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저기, 저기가 길인 것 같다.
내려가겠네요.
예, 저기가 어디가 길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아, 이게 뭐냐. 앞에 친구 졸라 빨라. 쟤는 여기 하나도 안 무섭나봐. 여기 눈이 아직도 안 녹았네. 만년설이네, 만년설. 알프스야, 알프스. 아, 씨. 기차바위는 더 저쪽에서 왔어야 했네요. 내려갈 때 기차바위로 가야겠습니다. 정상에 삼백 미터 남았는데 다 와서 또 눈빨래 아리네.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수락산 정상 주봉에 왔습니다. 올라온 데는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금방 왔고 도봉산보다 쉬운 것 같아요. 육백삼십칠 미터. 솔직히 오늘 나오기 진짜 싫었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좋네요. 오늘은 그쵸, 한 만 정도 나와야죠.
나는 모르는데 우리가 이제 물어보니까 만 정도 나와야 좀 나온다고 하더라고.
네. 네. 맞아요. 네. 저 일단 도전. 네.
도전.
네, 도전. <laughs> 인생은 도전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어, 맞아. 인생은 도전이야.
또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
어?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 네.
노력해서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네.
아니, 다 지금 저 뭐냐 대통령 되면 누가 대통령?
그러게요. 대통령. <laughs> 대통령도 나가야 되는데.
맞아.
어, 여기 괜찮은 동굴이 하나 있어서 여기서 좀 이따 가겠습니다. 이런 데가 있네? 제가 옛날에 도봉산 정상에서 소금빵을 먹었는데 이제 그런 짓은 안 하고 <laughs> 비화식으로 제일 유명한 요걸 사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먹어볼 건데 설명서를 보자. 꺼내고 비빔밥 개봉. 아무튼 오, 쉣, 진짜 끓으네.
물이 뽀글뽀글 김이 나오네요. 따뜻하고 그 뽀글뽀글 소리가 좋네요. 신한테로 가는 길인 것 같아. 신에게 가는 길. 자, 신은 신이고 나는 밥이나 먹고.
돈 있어. 돈 좀 줘봐.
아! 여기다 물을 넣었어야 됐구나. <laughs> 젠장. 아, 어이없게도 밥에 물을 안 넣어서 먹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밥통에 물을 먼저 <laughs> 넣어야 되네. 아, 이제 뒤늦게 물을 넣었는데 이런 꿀꿀이죽 상태가 됐다. 음, 다른 맛이 있네요. 약간 누룽지 쌀밥 느낌? 맛있는데?
천천히 와요.
예, 안녕하세요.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합시다. 시간이 슬슬 지금 안 내려가면 이제 못 내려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밥 잘 먹었고 내려가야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산에서 밥 좀 맛있게 먹나 했더니 그래도 저기 한번 올라갔다 와야겠다. 오늘은 못 갈 것 같아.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와, 네, 저 바람 너무 세가지고 도망가야겠어요. 하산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기차바위 통해서 오려고 했기 때문에 내려갈 때만이라도 기차바위 타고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슬슬 춥네요. 해가 좀 있으면 지기 때문에 더 부지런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기차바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야, 여기. 아, 진짜. 야, 여기 좀. 아, 잠깐만. 아니, 기차바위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바람이 너무 센데. 아, 저 도봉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가는 날이 장날이요. 여기 또 왜 이렇게 높아? 아, 솔직히 올라오는 걸 할만한 것 같은데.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바람이 좀 잦아들길 기다려볼까? 바람이 잦아들까? 지금인가? 좀 더 해가 뜰 때? 사실 바람이랑 무슨 상관이냐. 아니, 여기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어머님들도 되게 쉽게 왔다 갔다 하는 길처럼 써 있었는데. <laughs> 아니, 경사가 경사가 좀 어이가 없고, 아, 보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가자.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기차바위 가봐야지. 이게 왜 하산할 땐 하지 말라는지 알겠다. 어, 근데 올라간, 올, 야, 근데 올라가는 게 더 힘들겠다. 씨. 아, 아, 와, 야, 이걸 해내네. 와, 경사 보세요. 경사 미쳤다, 씨. 이걸 누가 여기를 올라갈 생각을 했을까? 그 다음에 내려가는 길도 장난 아닌데? 야, 근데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냐. 등산 매너가 너무 없네. 등산 매너고 나발이고. 근데 아, 기차바위길이 문제가 아니네. 아, 씨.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내려가면 돼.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길 맞아, 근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니 여기 그냥 구십 도인데? 어? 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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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나 등산, 아, 여기 등산로 아닌 것 같아. 잘못 온 것 같아. 지금 <clears throat> 등산로를 조금 벗어났는데요. 뭐 크게 다치진 않아가지고 좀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길을 어떻게, 저 아래 철조망 같은 게 보이거든요. 저기가 길 같으니까 저기까지는 어떻게 안전하게 가봐야겠습니다. 고생을 사서 하는구만. 물 다 먹고 가자. 아! 휴! 드디어 정상적인 길로 왔습니다. 저 큰일 날 뻔했네. 약간 바지가 다 찢어졌어요. 다행히 크게 다친 데는 없는데 별 생각 말고 하산해야겠습니다. 빨리 내가 좀 쉬어야겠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좀 판단력이 흐려진 것 같아. 근데 여긴 내려가는 길 맞겠지? 날 잘 못 믿겠어 다. <laughs> 네, 전 하산 완료했고요. 다행히 그 다음에는 별일 없이 잘 내려왔습니다. 좀 생각지 못한 일이 발생해서 되게 놀랐는데 뭐, 몸, 몸이 조금 뻐근하긴 한데 별로 그렇게 크게 다친 데는 없는 것 같고, 이 날씨가 안 좋을 때 솔로 산행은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되게 안전지향적인 사람인데 평소보다 힘이 한 세 배는 든 것 같아요. 뭐 여러모로 좀 위험한 일이 있었지만 뭐 크게 다치진 않아서 다행이다. 혹시 요걸 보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교훈 삼아서 자기의 체력이나 실력을 너무 과대평가해서 너무 어려운 길을 찾아다니면 좀 안 될 것 같고요. 저도 앞으로는 미리 많이 알아보고 훨씬 조심하고, 아무튼 무사히 내려와서 참 다행입니다. 아니 오늘 원래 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 좀 이쁜 옷을 새로 사가지고 좀 옷자랑도 하고, 어? 제가 사실 이 등산화도 새로 사가지고 어? 이제 나는 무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살짝 위험한 일을 좀 겪었네요. 그래도 차분히 잘 생각해서 어떻게 금방 길을 찾아서 잘 돌아왔고요. 이 바위산들은 쉽지 않네요 진짜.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